바람 부는 이 거리에 서 있는 모습 누군가 그리워서 보고파서 와 있는가요. 어스름 저녁 길에 코트깃을 세우고 왔던 길을 되돌아보면서 어디서부터 잘못인지 흐느끼며 울고 있진 않는지 식어버린 커피향처럼 내 머물 곳은 어디에. 폭풍 같은 이 세월에 떠 있는 모습 누군가 그리워서 보고파서 와 있는가요. 어스름 저녁 길에 코트깃을 세우고 왔던 길을 되돌아보면서 어디서부터 잘못인지 흐느끼며 울고 있지 않는지 바람 부는 이 거리에 내 머물 곳은 어디에 내 머물 곳은 오늘은 도란도란에서 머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노래 좋습니다. 다시 노래 제목을 우리 저 유치님들한테 다시.
고맙습니다. 네,
응.
예.
제목 내 머물 곳은 어디에입니다.
어디에 내 머물 곳은
<laughs>
오늘은 여기에.
어디? 아, 여기 도란도란에서 머물겠다고 합니다.
예, 오늘은 도란도란에 머물겠습니다.
아, 우리 저, 저 연가희님이 모델 출신이십니까?
<laughs> 네. 네.
아, 은, 아 모델 무슨 모델?
모델을
워킹 모델입니까? 아니면 이브닝 모델입니까? 아니면 속옷 모델입니까?
아까 <laughs> 원래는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예, 그렇죠.
<laughs> 이건 농담이고요. 예. 저 어디 저 뭐야 분야가 있잖아요. 예, 예.
이제 전문은 나레이터 모델을 하다가 패션 모델도 같이 하고요.
아, 내레이터 모델. 아, 패션 모델. 예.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워킹 강사로 이제 아동 모델, 그래서 패션쇼도 제가 기획 연출을 해서 쇼도 연출했던
예. 아, 워킹 강사. 아. 아, 귀여워. 어, 예.
너무 재능이
했었습니다.
아, 바, 방금 목소리가 좀 꼬였어요.
많으시네.
앙들 김이에요. 이렇게 패션쇼.
아, 죄송합니다. 아니, 요
그러니까 패션, 패션쇼. <laughs> 아우, 이렇게 이게 이게 하면 이렇게 되는가 봐.
패션, 네, 패션. 어, 그러니까 이게
아,
패션쇼,
패션.
패션쇼,
예, 우리가 아,
패션쇼.
패션쇼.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원래 그런 아니 모델 하는 거는 그렇게 앙드레 김, 저 앙드레 김이에요.
가방끈이 짧은데 제가.
짱들.